보호주의를 노골적으로 들고 나왔잖아요. 저 트럼프의 보호주의가 어디서 온 거냐 하면 저 내생적인 겁니다. 저거를 internal protectionism이라고 그래요.
예, 예. 음,
그러니까 내생적 보호주의요. 그러니까 한 국가 안에 있는 어떤 주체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보호주의를 하는 거예요.
음, 네.
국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요.
음.
그러니까 트럼프의 보호주의는 얼핏 보면 미국의 국익을 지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미국의 국익을 엄청나게 해치는 거예요.
특정 섹터가, 그죠. 네.
다른 나라의 국익도 해쳐요.
음,
그러니까 관세를 높이 매긴다는 거는 부두나 공항에 엄청나게 많은 장애물을 설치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네.
그 장애물을 피해오는 비용 때문에 수입 가격이 비싸지잖아요.
음,
물론 관세 당국이 돈을 조금 받긴 하죠.
네.
근데 그거보다는 그 세입보다는 국민이 잃어버리는 효용이 훨씬 더 크다고요.
실제 뭐 세 잎보다는, 그쵸.
그래서 자국을 해치고 동시에 이웃을 해쳐요.
음,
그런 정책인데 이유가 뭐냐면 내생적인 겁니다.
음,
두 가지 면에서 내생적인데, 첫째는 미국 내에 일자리를 잃고 있는 가난한 백인 노동자들을 위한 보호주의예요. 첫 번째는.
예.
두 번째는 그들의 표를 받아서 권력을 잡는 트럼프를 위한 보호주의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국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음,
우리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임금 인상 억제하고 대기업들 편들어주고 뭐 이러느라고 중산층과 서민 가계의 소득을 줄였잖아요. 그것 때문에 내수 부진이 생겨서 내생적 불황이 왔습니다. 동시에 미국을 추종해서 미국의 안보 정책에 우리 경제를 종속시킴으로써 전체 무역수지 적자보다 더 큰 무역수지 적자가 중국에서 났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난 한 3년 동안의 무역수지 악화를 완전히 주도한 게 대중국 무역입니다. 갑자기 멀쩡하게 몇십 년 동안 흑자만 봤던 중국 무역이 왜 갑자기 5월 달부터 적자가 났냐? 그거는 완전히 외생적인 건데 중국 정부가 그 정책을 그렇게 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중국 정부의 그 정책을 누가 끌어냈냐 하면 윤석열이 끌어낸 거예요.
한국 정부가.
어떤 점에서 내생적이냐면 윤석열의 가상세계 안에서는 그게 한 50년 전 이데올로기로 이게 가상세계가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히 이 사람의 머릿속에서 나온 그것이 그 외생적 쇼크를 불러들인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철저히 윤석열 정부가 만들어낸 경제적 위기 상황은 철저히 내생적이다.
내부에서 나오고. 음, 음,
그리고 하나 더 아직 우리가 다루지 않은 게 있는데 국가 정부의 역할, 국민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정부의 역할, 이 점에 관해서도 이것도 완전히 내생적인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저는 거의 전적으로 윤석열 책임이다.
예.